네, 안녕하세요. 오쿨로 신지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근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근시에 대한 최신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생활 환경의 변화를 통해 많은 시각들의 기능 변화들이 발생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표적인 환경에 대한 변화는 시각 기능 이상을 유발하거나 근시를 발생시킨다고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근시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의 발달과 향후 질환, 안질환을 발생시킬 가능성 때문에 더더욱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근시가 무엇이고 근시는 왜 문제가 되는지, 근시가 왜 발생하는지, 근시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시는 무엇일까요? 근시는 눈을 망막의 뒷부분을 기준으로 초점이 망막에 정확히 맺히지 않고 망막 앞쪽에 맺히는 상태를 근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근시는 각막의 굴절도 때문에 생기는 굴절성 근시, 그리고 안구가 길어져서 생기는 축성 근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축성 근시가 8에서 90% 정도를 차지하고요. 고도 근시는 대부분이 축성 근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근시는 왜 문제가 될까요? 근시의 대부분이 축성 근시이기 때문인 건데요. 안구가 길어지는 물리적 변화를 가지게 되면은 우리가 풍선이 점점 점점 커지는 것처럼 풍선의 막은 커지면서 얇아지겠죠. 눈 뒤쪽에 있는 망막의 뒷부분은 거의 200 마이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근데 고도 근시 정도가 되면은 한 20에서 30% 정도가 얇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고도 근시가 됐을 때 망막의 막이 얇아지기 때문에 거의 망막 관련된 질환들이 10배에서 40배 정도까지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시의 발생 정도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큰 문제인데요. 세계적인 기준에서 현재 근시가 전 인구의 30% 정도 차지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5년 후 2050년을 예상했을 때 근시가 어느 정도 전 인구를 차지할 것인가를 보니까 한 50% 정도가 근시 인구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난리가 난 거죠. 우리나라는 근시가 성인 기준에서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현재 보고된 기준으로는 80% 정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50년 기준으로는 90% 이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기준에서 50% 정도 되니까 이거 큰일 났다 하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는 이미 80%, 90%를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세계 인구 기준에서 근시 인구의 10% 정도가 고도 근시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는 30% 정도, 근시 인구의 30% 정도가 고도 근시가 될 것이다 라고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더 근시에 대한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는 것이겠죠. 그러면 근시는 왜 생기는 걸까요? 근시의 발생은 유전적인 요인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 이렇게 두 가지를 잡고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은 생물학적으로 우리 부모 세대와 앞 세대에서 큰 변화를 가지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전적 요인은 변화가 크게 없다라고 기준을 잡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게 어떤 게 변화되었는가 보면 환경적인 요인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환경적 요인에 대한 변화는 근거리 작업 패턴의 증가, 그리고 고정 거리나 고정 방향에서의 시생활, 그리고 실내 환경 위주의 생활, 이런 것들이 근시에 대한 촉진을 하는 환경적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근시에 대한 최신 관련된 연구들 이전에 어떤 연구들이 있었는가를 보니까요, 근시가 왜 생길까? 근시는 그러면 어떻게 컨트롤을 해야 될까? 라는 관련된 연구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80년대에는 시각적 환경을 변화시켜 보는 연구들을 했는데요. 흐림을 느끼게 하니까 근시를 진행시키더라 라는 연구가 나왔었고요. 1990년대에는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햇빛을 많이 받고 도파민의 분비가 늘어날수록 근시 진행이 줄어들더라, 근시 진행이 잘 되지 않더라 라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2000년대에는 그러면 망막 앞에 초점을 맺힌 거랑 망막 뒤에 초점을 맺힌 두 가지를 가지고 비교를 했는데요. 망막의 앞에 초점을 맺히게 하니까 근시의 진행이 적게 진행이 됐고요. 망막 뒤쪽에 초점을 맺히게 하니까 근시의 진행이 더 촉진됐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근시를 관리할 때는 초점을 선명하게는 해주고 주변의 초점은 앞쪽에 맺히게 defocus 해주는 것이 근시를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보고하고 있는 거죠. 앞에서 연구했던 그런 연구 기준들은 그냥 연구로서 의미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법을 만드는 토대, 그런 기본이 됩니다. 그런 기준들을 가지고 현재 근시를 관리하는 근시 억제 관리 방법들로 쓰이고 있는 거죠. 근시를 관리할 수 있는 근시 억제 관리 방법은 크게 세 가지 정도 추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적 변화인데요. 환경적인 부분으로 근시를 관리할 수 있다입니다. 환경적 변화로 관리할 수 있는 거는 근거리 작업 시간을 2시간 이하로 하는 것, 그리고 야외 활동을 매일 2시간 이상 해주는 것, 그리고 내가 가까운 곳에 작업을 하면 20분 정도를 보면 20피트의 거리, 한 6m 정도의 거리를 20초 동안은 주시해줘서 다른 공간과 방향을 인식하게 해주는 것, 이렇게 세 가지의 환경 패턴을 관리하는 것이 근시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환경적 부분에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런 시표를 한 6m 거리에다가 붙여놓고 무언가 먼 산을 보는 것만으로는 이완을 하거나 여러 거리를 인식한다고 눈은 이제 느끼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시표들을 붙여놓고 멀리를 볼 때 한 20개 정도의 숫자를 읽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숫자를 읽고 다시 가까운 것을 보고 20분 알람을 설정해 놓고 20분 동안의 시간을 근 작업을 한 다음에 잠깐 또 먼 거리를 20초 동안 이완시켜 주라고 합니다. 두 번째 근시 억제 방법은요, 가장 국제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법인데요, 광학적 방법입니다. 광학적 방법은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첫 번째, 드림렌즈라고 보통은 알고 있는 렌즈인데요. 드림렌즈는 각막을 어떤 압력에 의해서 중심은 평평하게 만들고 주변은 볼록한 상태를 만들어줘서 주변에 맺히는 빛이 defocus, 앞으로 조금 맺힐 수 있도록 해서 근시를 컨트롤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마이사이트라고 하는 소프트 콘택트 렌즈입니다. 이 소프트 콘택트 렌즈도 역시 주변의 초점을 앞으로 맺히게 해서 근시를 컨트롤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마이오스마트나 스텔리스트라고 하는 근시 억제 안경 렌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약물을 통해서 근시를 컨트롤하는 약물적 관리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관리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 관리 방법들에 대한 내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다음 영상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근시가 무엇이고 근시는 왜 발생되고 근시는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근시에 대한 연구 기준들은 어떤 연구 기준을 토대로 근시를 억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아이들 근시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눈으로 보는 모든 순간이 편안해지도록 오쿨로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쿨로 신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